갈 때 인사하고.
여기서 괜찮아.
네. 맛있게. 고맙습니다. 와줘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빨리 회복해라.
네.
희찬 인사하고 간대 이제. 민지야.
마무리까지
희찬이 간대 지금.
마무리 잘해서 하나. 마무리 잘하고.
바로 가시는 거예요?
네.
잘해.
안녕하세요.
통증은 어때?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 어제보다?
원래 아예 못 짚었는데 짚고 하는 거.
부상 당했을 때 스트레스 받으면서 얼마나 여기 역할은 충분히 다 했으니까.
네.
Have a good flight back.
네.
고생했어.
치료 잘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려운 요르단 경기였지만은 여러분들이 좋은 준비를 또 했고 또 그거를 경기장에서 잘 나타내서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100% 여러분들의 어떤 노력의 결과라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새롭게 승우하고 승민이 들어왔으니까 짧은 시간이지만 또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주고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같이 도와주고 그런 거 박수 한번 쳐주고.
Red, green, red, red, yellow, gray. 머리, 머리, yellow. 오케이, red, 오케이, red, 머리, green, 머리, yellow. 먹기 전에 내가 빨리. Red 박수. 자, red. 그냥 두 발로 서 있어. Yellow. 오케이, good.
5년 만에 오니까 그냥 웃음이 계속 나오네. 아, 허리손으로. 아, 요것도 요렇게 해야 되나 뭐 5년 만에 오니까. 아, 어색하네요. 역시 5년 만에 오니까 좀 사람들도 많이 바뀌었고 선수들은 그래도 좀 거의 다 아는 선수들이라 괜찮은데 스태프들이 너무 많이 바뀌었네요. 이제 얼마 남진 않았지만 3, 4일 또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얻고 가겠습니다.
예, 거의 한 9개월 만에 소집하게 됐는데 짧은 시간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팀에 꼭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파이팅!